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좌신 선생입니다. 오늘은 쌩초짜 영어 제 49강 지난 시간이에요. 모음 U 그 두 번째 시간 제 2부가 되겠습니다. 지난 48강과 똑같은 룰로 단어 4개를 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 U, N, G, U, M, G, U, N, H, U, G 이렇게 네 단어입니다. 제일 첫 번째 자음 알파벳 F를 보고 우리나라 말에 없는 피읖 발음, 제가 맨 위에 동그라미 하나 적어놨죠. 우리나라 말에 없습니다. 입술을 깨물면서 F. 그리고 U를 보고 우리나라 말 모음 어, 그리고 맨 끝에 있는 알파벳 자음 N을 보고 우리나라 말에 니은 받침으로 왔습니다. 발음해볼까요? Fun, fun. 영어로 fun이라는 단어는요, 명사로 재미, 흥미란 뜻이 있고요. 그리고 형용사로 재미있는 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단어랑 헷갈리는 게 funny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funny 같은 경우는 약간 웃긴다 이런 뜻이고요. fun은 재미가 있다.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GUM, 맨 첫 번째 자음 G를 보고 우리나라 말에 기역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U를 보고 모음 어, 알파벳 자음 M을 보고 우리나라 말에 미음 받침으로 왔습니다. 다 같이 gum 이렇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발음하실 때 이걸 쌍기역 껌으로 읽으시면 안 됩니다. 쌍기역 할 듯 하다가 힘을 풀면서 gum, gum 이렇게 <laughs> 발음하시면 아주 완벽한 북미식 발음이 되겠습니다. 자, 영어로 gum, gum은요, 우리 입안에 있는 잇몸 있죠? 잇몸을 영어로 gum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고무를 만드는 원액, 수지라고 하죠. 고무액이라고 하는데 이 고무액을 영어로 gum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이 gum은 우리가 씹는 껌 있지 않습니까? 껌 앞에 chewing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chewing gum, 즉 씹는 껌을 줄여서 영어로 gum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gun, 첫 번째 알파벳 G 자음을 보고 우리나라 말의 기역, 모음 U를 보고 우리나라 말의 어, 강렬한 어 사운드, 그리고 맨 끝에 있는 자음 N을 보고 우리나라 말의 니은 받침이 왔습니다. 다 같이 gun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자, gun은 총이죠. 총. 네, 총을 뜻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hug, 알파벳 자음 H는 우리나라 발음의 히읗, 즉 바람소리입니다. 그리고 알파벳 모음 U를 보고 어라고 오고 난 다음에 맨 끝에 있는 G는 소리를 터뜨리지 않고 받침 기역으로 갔습니다. 우리나라 말의 받침 기역은 소리를 내지 못하고 그냥 멈춥니다. 그래서 어떻게 발음하냐면 hug가 아니라 hug, hug. 그렇다고 완전히 멈추지 마시고 약간 떼주시면 됩니다. hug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어로 hug, hug이라고 하는 단어는 껴안다, 포옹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런 발음 규칙에 맞춰서 저랑 함께 큰 소리로 제가 선창, 여러분 후창 두 번씩 따라하겠습니다. Fun, fun, Gum, gum, gun, gun, hug, hug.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 네 단어를 좀 더 자연스럽고 연상기법으로 재밌게 외우기 위해서 이쪽 편에다가 영어 단어 4개를 재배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재배열해 보았습니다. 순서는 fun, gun, gum, hug. 두 명의 친구가 지역 축제에 놀러 갔습니다. Fun, 뭔가 재밌는 게 없을까 하고 찾아보던 끝에 gun, 총을 쏘아서 풍선을 맞추는 게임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게임을 해서 gum, 상품으로 껌을 받았습니다. 이 두 친구는 상품으로 껌을 받아두고 너무 좋아서 hug, 둘이 껴안고 팔짝팔짝 뛰었습니다. 여러분은 물으실 겁니다. 겨우 껌 하나 받았다고 둘이 껴안고 팔짝팔짝 뛸 일인가? 그런데 사실은 그렇습니다. 아무리 쏘아도 계속 쏘았는데 하나도 못 맞추다가 마지막에 하나 딱 맞췄는데 그게 그래도 껌이라도 받은 거예요. 너무 감동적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두 사람은 hug, 껴안고 팔짝팔짝 뛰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런 규칙에 맞춰서 연상기법과 함께 큰 소리로 여러분 따라하시면서 이 단어들을 자연스럽게 자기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모두 다음 시간까지 몸 건강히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
오 나의 갓.